안녕하세요, 오조입니다. 어비스 선택상자 항아리에 고민이 많으실 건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선 항아리 선택상자에는 여러분들이 구할 수 없는 룬들이 있습니다. 방어구는 다 나오는데 무기룬에 네 가지가 없더라고요. 그것도 표로 정리했고, 직업별 무기 순서, 그리고 에픽에서 절대 버리지 말아야 될 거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찐피증은 주황색인데 이제 다 바뀌었죠, 텍스트가. 이렇게 그래도 주황색으로 표시해 두겠습니다. 하늘색은 항아리 선택상자에서 나오지 않는 거예요. 옛 검투사 피해를 받으면 공증 이십사 퍼센트까지, 파열 디버프이며 파티원 적용되는 거, 눈먼 자의 분노 연타 적중 시 주는 피해가 이십사 퍼센트, 단 연타가 아닌 공격 적중 시에는 해제. 요것도 뒤에 설명드릴게요. 영혼 수확자, 요렇게 네 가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 왜 이 네 가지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알아보니까 이 게임에는 이제 합성으로 나올 수 있는 거, 그리고 합성으로 나오지 않는 자연산이 따로 존재했습니다. 그게 옛 검투사 초록색으로 표시해뒀고요. 눈먼 자, 영혼 수확자입니다. 이 근데 이 파열은 항아리에서 선택상자로 구할 수는 없지만 합성으로 나옵니다. 실제로 합성으로 먹었고, 그건 어떻게 알 수 있냐면 파열을 눌렀을 때 구하는 방법 합성에 나오죠. 근데 눈먼 자는 없습니다. 이렇게 확인하면 되고요. 방어구루는 선택상자에서는 다 선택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자연산이 뭔가 직업별 방어구룬입니다. 네, 요거는 자연산으로만 나온다고 하네요. 거기다가 유일하게 마나 경류가 자연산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방어구룬 최신화 됐으니까 좀 살짝 이렇게 멈춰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열한 일격이 영 티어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카운터 적중시는 그냥 상시라고 봐도 돼요. 여러분들이 직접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한 캐릭터들은 그냥 카운터 적중시입니다. 그래서 상시 공증 이십사 퍼센트예요. 엄청납니다. 큰 숫자입니다. 이 공증 이십사 퍼센트는 엄청난 거예요. 조건 없이 이십사 퍼센트 영 티어 맞고요. 나머지 뭐 바위 거인 마나 경류해도 이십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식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비열한 일격만큼은 영 티어, 나머지는 그냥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일 티어로 쫙 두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방어구에서는 이렇게 다 공증이 많이 올라가고요. 피증을 무기룬에서 챙기면 좋다. 어, 왜냐하면 골고루 챙겨야지 서로가 고변산돼서 효과가 좋다라는 말이 있죠. 맞는 말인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방어구룬에서는 공증을 챙기고 무기에서는 뭐 가시덩굴이나 격전, 눈먼 자를 챙겨서 주피를 챙기자, 뭐 오십, 오십 곱하기 이런 식으로 많이 가고 있죠. 근데 그거는 전체적으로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뭐 알 수가 없습니다. 버프 스킬은 또 주피가 올라가는 게 많고 이렇기 때문에 세팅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에픽을 좀 추천드릴게요. 에픽은 절대 버리지 말아야 되는 거, 무기룬, 방어구룬 준비했습니다.
연격입니다. 연격 같은 경우는 강타 연타를 치면은 피증입니다. 실제 찐피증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사냥 웬만한 캐릭터, 본인 캐릭터 테스트 해봐야 되겠지만 강타 연타는 그냥 상시 터진다고 봐도 무방해요. 연속으로 쓰면 연타, 강한 공격을 쓰면 강타입니다. 공격을 일정 비율 이상 해당하는 데미지를 주었을 때 강타 판정, 짧은 시간 내에 일정 횟수 이상 공격했을 때 연타 판정. 그러니까 이 샵이 아니에요. 알겠죠? 샵 강타 있다고 그게 강타 스킬이 아닙니다. 이거는 오로지 보석에만 영향을 미칩니다. 샵 태그 있는 거 다시 한번 찍고 넘어갈게요. 잘 터집니다. 그래서 연격과 격전은 오 미터 이내 범위 수에 따라서 최대 십오 퍼센트로 바뀌었지만 버그 픽스가 됐지만 좋다. 왜? 주는 피해잖아요. 그래서 에픽 연격 격전은 어중간한 무기로 쓸 바에 연격 격전 씁니다. 절대로 합성하지 마세요. 궁극은 제가 장궁병으로 제일 잘 썼어요. 궁극기를 딱 쓰고 나서 십오 초 동안 얼마나 딜을 꾸겨 넣을 수 있는가가 중요한 거거든요. 궁이 센다 안 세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궁이 얼마나 빨리 돌아오고 그 궁을 쓰고 나서 십오 초간의 공증 삼십 퍼센트를 다른 딜 사이클로 얼마나 꾸겨 넣는가가 핵심입니다. 그게 장궁병이 대표적이에요. 그거는 캐릭터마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장궁병 추천드리고 넘어갈게요. 방어구룬에서 전설급으로 좋다 하는 거 준비했는데요. 전술가 절대로 버리면 안 됩니다. 강타, 연타, 무방비, 카운터 공격 시 스택으로 쌓이는 전술가는 전설급입니다. 기습, 카운터 적중 시 아까 뭐랬죠? 비열한 일격의 하이 버전이죠. 공증 이십사 퍼센트지만 이 친구는 십육 퍼센트, 조건 없이 십육 퍼센트라는 뜻이에요. 상당히 좋습니다. 그냥 쓰세요. 폭풍 좋습니다. 폭풍은 전설도 있어요. 폭풍의 전설은 사십 퍼센트 하지만 에픽의 폭풍은 삼십이 퍼센트. 실제로 체감이 진짜 미칩니다. 이거 쓰고 안 쓰고 전후로 역체감이 엄청 심하고요. 물론 뭐 레이드에서는 뭐 덜 쓰인다, 무방비 공격 적중 시 이것 때문에 뭐 상관없습니다. 레이드 한 판 돌고 말 건데 다른 거 일반적인 컨텐츠 할 때는 그냥 폭풍을 써야 돼요. 에픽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흡혈, 물론 흡혈 전설도 있지만 공증 십오 퍼센트, 에픽만 써도 공증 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출혈만 보유한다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안정도 전설이 있어요. 있지만 에픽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냥 체력 칠십오 퍼센트 이상 상시기 때문에 공증 구 퍼센트 좋고요. 초기 레이드에서는 조금 낮아졌지만 전투 시작 시 삼십 초 공증 십육 퍼센트 에픽 써야 됩니다. 초자연, 캐스팅이나 차징 속도를 쓰는 대검이나 이런 친구들은 필수고, 검술사 또한 사 번 스킬에 차징이 있기 때문에 쓸 수는 있습니다. 차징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결핍, 보유 자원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 공증 구 퍼센트인데 법사류뿐만 아니라 모든 직업의 자원이 있고요. 예를 들면 석궁의 탄창 또한 포함입니다. 탄창이 좀 모자랄 때는 공증 구 퍼센트를 먹고 간다고 보시면 돼요. 대검이 이 조금 사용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나머지 직업은 웬만하면 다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격, 이동만 하지 않는다면 삼 초 동안 공증 구 퍼센트, 장궁병이 대표적이고, 발진, 이동 스킬 사용하면 공증 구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 둘 중에 반대로 된 거죠. 이동하지 않는다, 이거 이동 좀 많이 한다 그러면 발진. 성체 방어 난투 요런 것들은 이제 생존 관련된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생존 쪽에 여기 해놨죠. 뭐 아직 value가 높은 건 아니지만 그냥 좀 표시를 해뒀습니다. 나머지는 웬만하면 공증 쪽으로 챙겨주시고 본인의 전용 방어구는 꼭 먹어서 효율적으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아리에는 뭘 선택해야 될까? 자, 일단은 무조건 저는 존버예요. 저는 존버를 잘하기 때문에 존버입니다. 자, 가시덩굴은 도박성이다. 내가 아프지 않는다 하면은 가시덩굴을 가져가는데 이게 버그가 있죠. 뒤에 가서 이야기할게요. 특정 캐릭 경위가 일 티어죠. 격전이 주는 피해긴 한데 이거를 선택적으로 가져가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나오면 쓴다라는 정도지 이거를 굳이 선택하진 않을 것 같고, 천자루의 검이 그나마 선택 무기로 제일 무난? 안전빵? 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나머지는 뭐 파란색은 이제 선택이 안 되니까 넘어갈게요. 방어구룬에서 만약에 선택한다면 자연산으로 먹을 수 있는 본인 직업룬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 만화 경류라는 게 뭐 정가 정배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연산이니까. 다른 건 합성으로 나오는데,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합성으로 나온다고 해도 합성으로 제가 한 스무 번 넘게 합성을 했거든요. 합성으로 먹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산이든 합성이든 뭐 양식이든 그냥 전설은 먹기 힘듭니다. 그게 팩트고요. 어, 제가 생각하는 영 티어는 비열한 일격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또 선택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일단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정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이런 거 다 있다 그러면은 저번 영상에 정리한 계열별 필수룬 장신구 선택하면 되겠죠. 영상 참고하시고요. 예, 많이 기다렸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직업별 무기 영 티어. 자, 영 티어, 일 티어, 이 티어 이런 거는 솔직히 제가 티어표를 보기 편하게 나눈 거지, 이거는 티어표 상관없이 그냥 아, 이 친구들이 이렇게 쓸 수 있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가시덩굴 이야기를 해볼게요. 가시덩굴은 아파요. 원래 주는 피해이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크잖아. 근데 원래 아파야 되는데 받는 피해 증가가 돼서 지금 버그로 인해서 안 아프다라는 의견이 많아요. 가시덩굴 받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가 적용되지 않는 것 같음. 근데 난투 에픽 받는 피해 감소는 적용됨. 쭉 보면은 자, 피감 해서 이 정도 나왔다. 숫자가 구백, 팔백, 최소값 다 계산했네요. 가시덩굴 결론 말씀드리면은 쭉 구백구십구, 천, 천사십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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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십오 퍼센트가 이렇게 숫자가 체감이 안 된다고? 그래서 이 가시덩굴은 지금 버그가 있다. 주는 피해는 정상 적용되는데 받는 피해 적용은 안 된다. 그럼 여기서 얼마나 아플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이십오 퍼센트 아프겠죠, 당연히. <laughs> 어, 적용이 된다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이게 실제로 지금 바피가 아니고 그냥 피감 적용이다, 오히려 이런 말까지 나오는 상황이에요. 요거는 아직 공식 자료가 없기 때문에 가시덩굴은 도박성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럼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친구들은 제가 여기 넣어놨어요. 예, 그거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마법사부터 갈게요. 자, 그리고 항아리 선택할 수 없다라는 건 하늘색으로 표시해 둘게요. 요렇게. 눈먼 자의 분노는 주는 피해 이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웬만한 친구들에게 영 티어겠죠. 그죠? 근데 항아리로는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하나 찍고 넘어가야 되는 게 눈먼 자의 분노에 연타시 주피, 그리고 연타가 안 터지면 주피가 사라지잖아요. 근데 그게 연타 강타가 같이 터져도 되고 그냥 연타만 같이 터지면 돼요. 그냥 웬만한 연타는 다 적용이에요. 혹시나 해서 요렇게 샵 강타만 있다고 해서 이게 연타가 아니다. 아닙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지속 피해 또한 연타로 적용된다는 사실. 자, 이걸로 뭘 할 수 있냐면 우리가 연타가 잘 안 되는 캐릭터들도 출혈이나 중독으로 연타를 그냥 무한으로 그냥 땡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건은 그렇게 까다로운 조건이 아니에요. 그래서 마법사, 화염, 빙결 다 눈먼자 좋고요. 천자루의 검은 웬만한 캐릭터가 다 좋습니다. 예, 천자루의 검은 그냥 공 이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일 무난하고 평타 치는 그 이상 일 티어라 생각해요. 그리고 빙결술사는 옛 검투사를 쓸 수 있고요. 경이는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이의 평타를 써야 되는 건데 여기에 대한 빙결술사만큼은 호불호가 좀 있어요. 그리고 지혜로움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 빙결술사는 그냥 여기다 적어 놓을게요. 나머지 뭐 과금용, 담금질, 무난한 거, 결투, 경로, 격전, 에픽도 쓸만한 거, 연격, 격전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넘어갈게요. 전사 계열입니다. 전사 계열의 전사는 그나마 이 친구는 파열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왜냐? 한 명 정도는 누군가가 레이드에서 파열을 좀 해줘야 돼요. 디버프를 걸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탱커로서 앞에서 파열, 어 그러면은 빙결술사도 나쁘지 않겠네요. 무튼 이 파열은 누군가 한 명은 써줘야 돼요. 바피증 십 퍼센트에 출혈을 걸어가지고 이 그러면 출혈 걸면 그 디버프의 전용 방어구룬이 칼날보루 효과까지 볼 수 있겠죠. 거기에 흡혈까지. 이러니까 시너지가 좀 생각보다 괜찮잖아요. 그래서 적어놨고요. 뭐 그리고 전사가 눈먼 자의 분노 또한 유효하겠죠. 격전도 괜찮고 천자루의 검 무난합니다. 검술사도 주는 피해 눈먼 자를 챙길 수 있고 천자루의 검 무난하며 격전 또한 괜찮습니다. 이렇게 주는 피해잖아요. 가시덩굴을 대검전사만큼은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버그가 패치된다고 해도 좀 덜 아픈 패시브나 이런 것들이 대검전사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데미지 뽕을 위해서 요거를 또 쓰는 경우가 있겠죠. 대검전사는 근데 연타시를 빼긴 해야겠다. 왜냐하면 이거는 차징기라서 차징기를 좀 많이 쓰거든요. 이건 좀 빼는 게 낫겠는데 빼놓겠습니다. 네, 연타 물론 이제 좀 빨리 땡겨서 연타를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네요. 차징기로 많이 바뀌거든요. 대검전사가 세팅에 따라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궁수 가겠습니다. 눈먼자 당연히 쓸 수 있고요. 천자루의 검 무난하고 석궁사수도 동일한데 궁수는 그나마 좀 원딜이기 때문에 아픈 걸 감안하더라도 조금 더 쓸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석궁은 생각보다 원딜이지만 그냥 샷건이에요. 가까이에서 좀 웬만하면 쳐맞기 때문에 가시덩굴 못 쓸 것 같다 음, 생각이 듭니다. 장궁병은 쓸 수 있겠죠, 가시덩굴을. 그래서 무난한 거는, 근데 보세요. 이런 걸 잘 봐야 돼요. 자, 표만 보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설명을 들어야 돼요. 표만 보고 제발 댓글을 달지 말아주세요. 이 설명이 중요합니다. 석궁사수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에 피증이 있잖아요. 그럼 피증을 많이 챙겨서 오십에서 육십 정도 되면 사실 공증을 챙겨도 되거든요. 맞죠? 공증 육십, 피증 육십 이렇게 밸런스 있게. 그러니까 이런 세부적인 걸 좀 봐야 돼요. 피증에다가 팀원 버프가 피증이야. 그래서 육십, 칠십 넘어. 그 이상 효율이 안 좋단 말이죠. 그러면은 공증을 어느 정도 좀 섞어줘야 되기 때문에 방어력에서 부족한 천자를 딱 선택하면서, 그리고 장궁병이나 석궁 같은 경우에는 거센 소나기가 궁 사용 시 피증 삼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여기서 피증 삼십 퍼센트 챙기고 고요한 바람 챙기고 피증을 이렇게나 챙길 수 있단 말이지. 그러면 오히려 천자루검의 세팅도 괜찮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힐러입니다. 힐러는 웬만하면 경의를 많이 세팅하는데 유일하게 힐러는 영혼 수확자를 씁니다. 왜냐하면 정신 보유한 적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중에 유일하죠. 그래서 영혼 수확자를 힐러 계열, 나머지는 신성 보유기 때문에 그냥 경의로 넣어놨습니다. 수도사 같은 경우에는 뭐 몰아치는 바람도 쓸 수 있겠죠. 이번에 나온 신캐들 도적 계열입니다. 도적은 뭐 경의가 그냥 뭐 일 티어다 라는 의견이 대다수고요. 뭐 눈먼자도 쓸 수 있겠고 몰아치는 바람, 천자루의 검, 격전 이런 것들 다 쓸 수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새로 나온 비정한 승부사라는 게 있죠. 직업 방어구 룬인데 중독 출혈 보유하면 피증 십이야. 자, 여기서 피증을 십이 챙겨버렸단 말이지. 끝났죠? 그래서 쿨을 땡기던가 뭐 천자루의 검을 쓰던가 아니면 주피를 또 조금 더 추가하던가 선택적으로. 근데 경의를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지금. 듀얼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평타 패시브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뭐 평타 관련된 거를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개인적으로는 일단 테스트가 필요하고 이것만 보고 가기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평타로 쿨감 줄이는 게 있다고 하거든요. 저도 지금 해보고 있어가지고 요건 근데 조금 아쉽다.
눈먼자나 천자루의 검, 눈먼자, 천자루의 검, 격투가까지. 격투가는 뭐 주불이나 격투가는 뭐 눈먼자 있으면 좋고 없으면은 뭐 천자루의 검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음유시인 계열입니다. 음유시인은 요즘 패치로 인해 가지고 살짝 주춤하거든요. 요즘 그래서 궁극기 메타가 유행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궁극이라는 것도 나쁘지 않죠. 궁극기를 조금 몰빵해주는 음유시인의 세팅들. 영 티어로는 뭐 눈먼자, 그리고 이 친구도 영혼 수확자가 있습니다. 어 이것도 사실 티어 상관없는데 앞으로 당길까? 이렇게 갑시다. 영혼 수확자가 좀 낫겠네. 정신 보유한 적 공격시니까 요걸로 바꾸겠습니다. 영혼 수확자가 괜찮고 눈먼자 뭐 천자루의 검 무난하게 쓸 수 있겠죠. 궁극기 메타가 유행이라서 궁극이라는 에픽룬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댄서는 경입니다. 경이 가져가시면 되고요. 눈먼자 천자루의 검 무난하고, 악사도 눈먼자나 천자루의 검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표는 정답이 아니라 참고용으로 여러분들의 선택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만든 자료니까 참고해서 본인의 직업들 한번 쭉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생각은 매너 댓글 부탁드립니다.